어, FTX 물린 혈우방 형님들 반갑습니다. 유튜버가 해야 될 일이 생겼습니다. 자, FTX 묶인 형들 이 영상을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형들의 자금이 어, 지금 어, 얼마만큼 묶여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알아야 될 거고 형들의 자금이 어디에 지금 있는지를 보는 거니까 제가 형들께 처음부터 천천히 설명해 줄 테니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어, 풀시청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형들 사이트를 제가 보내드릴 건데 요 사이트 있죠 형들. 자, 혈우방 형님들 여기 사이트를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이 사이트를 알기 전에 형들이 묶였을 당시의 코인 수량을 아무거나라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에프티티 코인이 어, 묶여 있었거든요. 그럼 형들이 여기에다가 사이트 들어오시고 나서 여기에다가 형들이 체크표 해제하시고 내가 묶여 있었던 코인을 형들이 검색을 합니다. 에프티티 코인이 내가 묶여 있었는데 체크하시고 어, 여기 아무 때나 어, 빈칸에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넘겨질 겁니다. 넘겨지고 나면 형들 내가 그 당시 묶여 있었던 에프티 코인이 구십이 개다. 어, 구십이 개고요 형들. 어, 정확하게 소수점짜리까지 기억이 난다면 구십이 점 오육칠이다 뭐 이런 식으로 형들이 하시면 될 겁니다.
영상이 괜찮다면 좋아요!
아, 구십, 구십삼 개를 치고요. amount에 구십삼 개를 치고 밑에다가 구십삼 점 사오공, 구십삼 점 사오사 구체적으로 치면은 이렇게 최종적으로 수량이 뜰 겁니다. 자, 누르고 형들이 다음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나면 사이트에서 이렇게 뜹니다. 뜨고 나면 여기 씨아이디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씨아이디. 이 씨아이디를 형들이 어, 기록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Search with Customer Code라고 뜹니다. 여기다 형들이 씨아이를 치시고 씨아이를 치시고 나면 형들이 씨아이디를 치시고 나면 형들의 물린 FTX 자금이 나타나게 됩니다. 참고하시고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유튜버 흑반은 흑우방, 투구방, 자부방, 그리고 혈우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린 형들의 진정한 존버를 희망하며 FTX 혈우방 형님들 함께 끝까지 자금 회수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